안녕하세요, 소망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아이가 지금 2살 때부터 하고 있는, 2살 때부터 6살 때까지 지금 4년, 5년째 하고 있는 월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먼저 오늘 이야기 말씀드릴 건 월팸 선택 이유인데요. 아무래도 이 월팸 <laughs> 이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선택을 하는데 좀 많이 알아보고 또 선택을 했었고, 그리고 또 많은 분들도 지금 알아보시면서 제가 좀 도움이 되는 후기를 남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, 그리고 지금 또 스터디 이런 거 준비를 하면서 월팸을 하는 선택 이유 이거에 대해서 좀 했던 선택 이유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빠밤 <laughs> 영상이었어요. 아이가 이제 영상 매체를 처음 접하는 시기가 다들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첫 아이였기 때문에 18개월 이후에 영상을 이제 노출했거든요. 그런데 좀 덜 자극적이면서 아이가 보기에 조금 더 재미있게 볼 수 있고 직관적인 그런 내용이 있는 영상을 영어 이런 뭐지, 영어 프로그램을 찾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월팸을 선택하게 됐던 이유가 영상 이 부분도 있었어요. 그런데 이게 나중에, 그러니까 제가 하고 나서 좀 있다가 1년 안 돼서 리뉴얼이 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리뉴얼도 사실 하긴 했는데 이걸 하면서 또 조금 이야기가 길어지겠죠. 그래가지고 이 영상 때문에 했는데 사실 지금은 6살이기 때문에 유튜브도 많이 보고 있고 다른 좀 더 너무 화려하지 않나? 너무 영상미가 넘치는데? 이런 영상도 지금은 진짜 잘 보는데 사실 18개월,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시작했던 20개월 이때쯤에는 좀, 그러니까 지금도 연령대가 낮은 아이들에게는 영상이 좀 직관적이면서 너무 화려하지 않은 그런 영상이 좋다고 해서 아무래도 월팸을 선택했고요. 이제 두 번째 이유, 빠밤. 노래 때문이에요. 노래. 그래가지고 이거는 하고 나니까 굉장히 이 노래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면 저희 아이가 같은 경우에는 7개월 때부터 이제 노부영 드림으로 계속 이제 영어 노래를 많이 들었거든요. 그리고 들려줬고, 그래서 영어를 너무 잘해서 또 월팸을 하게 된 이유도 있는데, 그러니까 이제 노래가 제가 들어보니까 그래서 이 노래 100 몇 개, 130개 정도가 있는데 이거는 노래를 들으면 다 따라하면서 노래들을 바로바로 회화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 노래들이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다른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한 5, 60% 이 정도 건진다면 이 월팸에 있는 노래는 한 7, 80%, 80% 이상, 85% 그 정도를 이제 노래로 건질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대신 가격이 <laughs> 너무 사악하다는 거. 그렇고 이제 세 번째, 아이 흥미인데요. 아이가 이제 직접 가서 해봤을 때 이제 우리가 아이를 체험시켜 주잖아요. 월팸, 잉에, 튼튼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체험시켜보고 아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이런 거를 선택해가지고 이제 선택을 해, 바다나무 뭐 이런 것까지 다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아이가 흥미를 많이 보였던 것 중에서 이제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, 이게 제일 저는 선택 기준이었어요. 왜냐면 원어민이거든요. 원어민 퍼포머들을 만날 수 있고, 그리고 그 월팸 이제 센터에서 할 수 있는 원어민을 직접 만나면서, 아, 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틀린 사람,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주변에서 볼 수 있고 이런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다, 이런 거를 느끼게 해주고 싶었는데, 그냥 저희 같은 경우는 지방이고 이러다 보니까 아예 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런 원어민 선생들을 따로 찾기가. 그리고 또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퍼포먼스나 쇼가 줄어들면서 좀 이런 부분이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긴 했어요. 줌으로 대체되긴 했지만 그래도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제일 큰 이유는 원어민을 만날 수 있게 해준다? 이런 것 때문이었는데, 지금은 6살이 됐어요. 6살이 됐는데 아이 수준이 그래 어떠냐, 외국 그러니까 영어 유튜버도 그냥 잘 듣고 그냥 자기가 자기 표현을 영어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. 보시면 영어 영상 이제 아이가 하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영어를 이중 언어로 제 생각에는 그리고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영어로 이야기하기 어려울 때도 있거든요. 그거를 물어보면 이제 아이가 <laughs> 대답을 해주고 이럴 때가 있으니까. 그래서 저는 좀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정보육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노출을 해주고 있으니까. 그래서 AQL 또 AQL 뭐 이런 거까지 다 했거든요, 저는.
<laughs> 다 했는데 그런 거는 어떠냐. 그런 것도 지금 AQL은 사실 이렇게 이런 거 뭐지? 카드는 잘 안 쓰는데 그냥 거의 영상, 렛츠 플레이 영상을 많이 봤는데 영상들이 아이가 이제 이해하기 쉽게 직관적인 영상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좋았고 저희 아이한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긴 해요. 근데 지금 돌아가서 선택하라 이렇게 하면 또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아요. 가격적인 <laughs> 부분이나 이런 것 때문에. 그래서 저처럼 이제 좀 많이 활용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은 월팸 좋은 것 같고, 또 아이가 확실히 바로바로 이렇게 뱉는 걸 볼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게 엄청 엄마나 그리고 또 다른 남편, 시부모님 <laughs> 이렇게 보여주는데 더 엄청 좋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이제 어릴 때부터 막 영어 하는 모습을 보고 막 다른 분들이 남편도 너무 잘하고 있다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지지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는데, 또 다른 분들도 사실 하나밖에 없는 <laughs> 아이, 그러니까 둘, 셋, 그러니까 내 새끼인데 이렇게 좋은 것만 해주고 싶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아이 교육에 있어서 엄청 많이 이렇게 try를 하게 되는데, 그 중에서 잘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해서 그런데 지금 6살에 지금 잘 쓰고 있냐? 이거는 작년까지 5살까지는 진짜 많이 썼거든요. 그리고 6살도 6살 초반까지는 많이 썼어요. 그런데 요즘엔 또 잘 안 봐지더라고요. 이게 엄마가 틀어주냐 안 틀어주냐인데 영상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것만 틀어줄 수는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유튜브도 허용하면서 이제 조금씩 이게 희미해져가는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거를 뽕을 아직 덜 뽑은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뽕을 뽑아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일단 저는 송으로 시작해가지고 월팸 스터디를 계획 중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런 워크지 <laughs> 직접 만들었거든요. 예, 워크지 같은 거 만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월팸에 이제 이런 곡들 있잖아요. 그래서 올해부터 내년 1년 동안은 송으로 해가지고 한 그 월팸 전곡을 이제 아이가 워크지로 풀어볼 수 있게끔 구성을 그 계획을 한번 세워봤어요. 그리고 이제 스터디도 모집을 하려고 해요. 근데 운영비 <laughs> 이런 거 운영비 거의 스터디를 모집을 해서 블로그에 글을 일단은 올려놨어요. <laughs> 그러면 지금까지 소망맘이었습니다. 안녕.